최강의 영단어 암기법 top 육. 입시덕후. 입덕 리뷰단이 실험을 통해 검증해준 세계 최강의 암기법은 무엇일지 끝까지 시청 보고 오늘 영상은 보카클리어와 함께야. 후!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. top 육 궁예 암기법. 암기의 방법이 어디 있어? 그냥 쓰면서 외우는 게 최고지. 노트에 영단어를 세로로 쭉 적고 뜻을 쭉, 그 다음에는 단어를 쭉, 이걸 킵 반복하면 되는 굉장히 원시적인 우가우가.
여러 번 적고 보고 하는 거라서 확실히 효과는 있었는데 좀 번거롭긴 했어요.
계속 반복해서 쓰는 게 번거로웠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외우는 시간도 그만큼 up! 하지만 힘든 만큼 효과는 좋았다네요. 궁예 암기법 최종 평가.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. 효과 사 점 일 점, 재미 삼 점 일 점, 편의성 이 점 육 점, 총점 십오 점 만점에 구 점 팔 점. 후! 자주 보아야 외운다. 오래 보아야 외운다. 영단어가 그렇다. top 오!
예, 문희는 포스트잇이 먹고 싶은데.
암기법! 잘 안 외워지는 단어의 예문을 다섯 개씩 찾아보자고요. 보카클리어의 기출 예문을 활용하면 위어 편리스. 포스트잇에 예쁘게 옮겨적고 이곳저곳에 붙여봅니다. 이제 냉장고에서 간식 훔칠 때 한번, 급똥 쌀 때 한번, 눈에 보이면 그 자리에서 바로 해석해보기.
해석을 해야 하니까 문장 해석하는 능력이 뭔가 생긴달까?
지나가다가 쓱 보면 끝이라서 지루함 없이 외우기 쌉 가능. 그런데 정말 자주 가는 스팟에만 붙여놓아야 효과적이고 뇌에서 암기를 거부했던 단어 몇 개만 따로 뽑아서 외우는 걸 추천한다고 합니다.
예, 문희는 포스트잇이 먹고 싶은데.
암기법 최종 평가. 암기 효율 높음. 예문보다는 그냥 단어랑 뜻만 적는 게 나을지도. 추가로 부모님께 공부하는 팁 팍팍 낼 수 있지만 집이 포스트잇 무덤이 되어 등짝을 맞을 수 있음. 효과 삼 점 사 점, 재미 삼 점 육 점, 편의성 이 점 구 점, 총점 십오 점 만점에 구 점 구 점. 후!
꼰지들아, 배틀을 신청한다!
top 사! 몸이 좋으면 머리가 고생 안 한다. 암기법. 어떤 배틀이냐고? 바로 암기 배틀! 단어장을 준비하고 친구와 정확히 같은 시간 동안 똑같은 단어를 외워봅니다. 그리고 단어 시험에서 더 많이 맞춘 사람이 이기는 거죠. 배틀에서 진 놈에게 엽떡 쏘기, 스토리에 엽사 올리기 같은 무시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지.
장기적으로는 제일 좋았던 것 같고 오래 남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 형, 친구가 있는지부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하지만 일단 하면 꿀잼 보장. 몸이 좋으면 머리가 고생을 안 한다. 암기법 최종 평가. 생존을 위한 최고의 암기 효율. 헛! 시간 대비 효율은 뚝덜. 효과 삼 점 팔 점, 재미 사 점 이 점, 편의성 이 점, 총점 십오 점 만점에 십 점. 후! top 삼! 십오 플러스 오 암기법. 직업은 외우고 겁은 쉬어보세요. 인간의 집중력 한계는 겨우 십오 분. 따라서 스탑워치를 준비하고 딱 십오 분 동안만 단어를 외워보는 거죠. 타이머가 울리면 무조건 오 분간 휴식. 이걸 계속 반복해보는 겁니다.
하다가 잠깐 머리 식히고 다시 보니까 뒷부분이 좀 잘 외워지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
아주 좋소.
짧게 짧게 오 분 휴식을 반복하니까 집중력 무한동력 사파서블. 하지만 뭐 좀 외울라 치면 타이머가 울려서 공부 흐름 다 끊기네. 십오 플러스 오 암기법 최종 평가. 집중력 삼 초인 금붕어족들에게는 효과적일지도. 그러나 그닥 효율적이진 않은 듯. 효과 삼 점 팔 점, 재미 이 점 구 점, 편의성 삼 점 사 점, 총점 십오 점 만점에 십 점 일 점. 후! 너 지금 씨벌이라고 했냐? top 이! 아재개그 암기법. 아재개그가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아 라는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봅시다. 일단 단어장에 있는 요 영어 발음 and 뜻으로 선배는 시니어, 줄자로 measure 같은 말장난을 만들어봅니다. 우리 리뷰단은 어떤 아이디어를 낸지 볼까요? 음, 그만 알아볼게요.
체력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 한 번 외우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.
창의력 고갈로 힘들었다는 후먼들 속출. 대신 한 번 만들어 놓으면 뇌리에 깊숙이 박혔다고 합니다. 아재개그 암기법 최종 평가. 효과는 보장. 하지만 조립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거. 효과 삼 점 구 점, 재미 사 점 일 점, 편의성 이 점 오 점, 총점 십오 점 만점에 십 점 오 점. 최강 암기법 top 일 들어간다. 후!
피! 합! 원! 귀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다. 암기법 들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계속 나온 단어장이 뭔지 궁금하지 않았나요? 가볍게 한번 설명 들어갑니다. 자자, 요 보카클리어 단어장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영어 수준별로 요렇게 골라 먹을 수 있는 쌉꿀빠 단어장. 중등 보카클리어는 시험 포인트 딱 집어서 알려주고 어려운 뜻도 easy peasy하게 설명해준다고. 또 고등 보카클리어는 수능이랑 모의고사에 나온 예문 쫙 list up 해주고 수능에 꼭 나오는 유의어, 반의어, 숙어까지 싹 다 알려줘. 이런 앱으로 딸깍 한 번에 단어 공부도 가능하다니까 다들 보카클리어 한번 try try. 광고 끝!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요렇게 매일 하루치 단어를 직접 폰에 녹음해서 등교할 때, 학원 갈 때, 똥 쌀 때 등 귀에 딱지가 질 때까지 수시로 단어의 뜻을 들어보자고요. 직접 녹음하는 시간조차 사치다 하는 후먼들은 보카클리어에서 제공하는 엠피쓰리 파일을 쓰면 뚝딱이죠.
한 귀로 흘려 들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완전 잘 외워졌어요.
정신줄 놓고 무한반복만 해도 암기 쌉 가능. 하지만 스펠링을 외우기 어렵다는 게 큰 단점이라는데요. 발음이 비슷한 단어도 굉장히 헷갈렸다고 합니다. 귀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다. 암기법 최종 평가. 효과 하나는 으 미니 단어장과 함께라면 스펠링까지 마스터 쌉 가능일지도. 효과 삼 점 칠 점, 재미 삼 점 육 점, 편의성 사 점 삼 점, 총점 십오 점 만점에 십일 점 육 점.
구독해라 후!
형은 그냥 메모리에 데이터 입력만 하면 끝인데 영어 단어 외우느라고 고생이 많다. 그럼 구독하시고 good luck bye!